평학님을 닮은 펫을 제가 선물 드리려고 하거든요. 여기 있습니다. 애벌레.
저는 약간 멋있게 착착 뛰는 것보다 이제 기어서 올라가야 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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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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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뜻이 아니라. 아, 잠시만.
<laughs>
오늘은 그로우가든에서 저를 도와준 유튜버분들한테 펫을 선물합니다. 제가 농장을 키우면서 친구들 도움 많이 받았는데 이제는 삥 뜯는 택이 아닌 나눔택이 돼야겠죠. 그래서 이번에 저를 도와준 유튜버분들을 불러 각자 닮은 펫을 선물했습니다. 애벌레부터 햄스터까지 과연 유튜버분들은 어떤 펫을 닮았을까요? 어, 디움 왔어!
아, 뭔데 또? 아, 나.
아이, 또 내가 여기를 오라고 한 이유가 이번에 새로운 이벤트 때문에 내가 펫창을 좀 비워야 돼서 어, 펫을 약간 주변에 나눠주면서 펫창을 좀 비워주고 있거든 지금.
어어. 펫창을 비운다고? 어, 펫 준다고? 어, 그러면 좋지. 뭐 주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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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좋아?
어.
어, 막.
아, 좋은 펫 주는 거 아니야?
아, 당연히 아니, 당, 당연하지, 디움아.
키친해 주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너를 위한 내가 펫이 딱 준비가 돼 있어.
야, 이거. 아, 진짜 내가 키친은 진짜 못 얻었는데 형한테 얻게 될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다, 나는.
아, 너 키친에 없어?
어, 나 키친에 없지.
어.
아, 코럽트는 있지.
아, 그,
에이, 설마 형. 코럽트랑 그냥 키친이랑 헷갈리는 거 아니지?
아, 절대 안 헷갈리, 절대 안 헷갈리지.
아, 진짜 주는 거야? 어, 너무 기대되는데?
아, 그니까 봐봐, 너가 막, 막 몸에 하얀색이 있고 막 그러잖아.
어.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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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맞지?
어, 완전 키친에 아니야? 눈도 빨간색.
눈도 빨간색. 완전 닮은 거.
어.
진짜 완전 닮은 거 내가 주려고 지금 불렀어.
어. 아, 일단 뭐 잘 쓸게. 어, 주면 뭐.
어, 어, 주여 잘 쓸 거지?
어, 그치, 그치.
또 막 버리고 막 그러지 않겠지? 어, 평소에 너처럼 어, 그런 거, 그런 거 안 하겠지?
아이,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어?
에이, 에이, 그러지 않죠. 아이, 키친해 주는데 그거 잘 써야지. 영 점 영팔 퍼센트짜리 얻기 힘든 건데 그거.
맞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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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내가 너한테 준비한 이 펫이야, 여기.
아, 진짜.
<laughs>
아니, 하나도 안 닮았는데 이거 뭔데?
진짜 완전 닮았잖아, 그냥.
아니, 니 혼자로 이거.
눈 있고 코 있고 입 있고 그리고 귀도 있잖아. 너랑 딱 닮았는데 그냥?
아니, 그건 형도 똑같지. 형 이거 이거 머리 핑크색에다가 이거 지금 피부 핑크색에다가 어?
아니 뭐 무슨 소리야. 색깔이 달라요, 달라요. 어?
아, 아니 이거 눈도 이거 저번에 형 화냈던 화낸 그 메모장 아니야.
알았어, 내가 제대로 된 거 줄게. 이거 여기 있다. 어때?
아, 진짜 뭔 가파.
<laughs>
아, 색깔부터 다르잖아 이거. 아니, 나 흰색, 검정색, 빨간색인데 이거.
어, 건강하지 않은 갑바. 너 약간 닮았어.
아, 이거 어 이거 <laughs> 아니, 아니 색깔부터 안 달랐는데 이거.
<laughs> 안 닮았나? 음, 닮았는데. 아니 봐봐.
아니, 본인 닮은 것만 이거 주고 있노?
아, 봐봐. 어, 옆에 서봐. 옆에 서봐. 잠시만 봐봐. 옆에 서봐.
어.
어?
아, 진짜 하나도 이 뭐가 닮았어 이거.
닮았는데 그냥. 너 동생인데 얘가.
야, 그냥 이거는 그냥 어? 짬처리 아니야?
알겠어. 아니 짬처리 같은 거 내가 왜 해. 아니.
쓰레기 같은 거 너한테 버리려고 이렇게 펫 준다는 소리 한 거 아니야. 진짜 너한테 닮은 펫을 주고 싶어가지고 약간.
아, 그래서 이제 진짜 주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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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야, 진짜.
어, 어, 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 이거, 아, 이거 별로야?
아니, 이건 무슨 소리야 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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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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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이게 색깔부터 다르다니까 진짜 이거. 어? 지금 이거 영상 컨텐츠 찍는 거 아니야? 이거 시청자들 다 이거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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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봐. 잠시만. 어떤 걸 좋아해? 잠시만. 어, 어, 닮은 거 없는데 쟤 개 못생겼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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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
이거 들리거든요.
아, 들렸어. 아, 들렸어.
죄송한데.
아, 미안, 미안, 미안. 들렸어.
예. 아이 저희 예 통화 중이에요.
아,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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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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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아, 미안, 미안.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예 마음속으로 좀 해 주시고 그런 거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음, 음, 이거 어때, 디움아? 너 딱 닮았다, 근데 이거 진짜. 와, 야, 이거 백 퍼센트. 눈 빨갛지? 얘 머리 빨갛지? 그 다음에 너 얼굴 하얗지? 얘 몸 하얗지? 너 지금, 어? 지금 옷 검은색 입고 있지? 얘 꼬리랑 막 이런 다 검은색이지.
어.
목이랑 검은색이지.
어.
야, 이거다.
아니 근데 저는 이렇게 얇지 않아요 다리가.
어쩌라고. 이거 받아.
저는 예.
너 이거 닮았어. 너 지금 너 그냥
자 이거 좀 뭐 준다고 해서 왔는데 이거 에헤이 이거 무슨 탄초주를 놔주고 있고 이거 지금 어?
야, 탄초주를 주는 친구가 어디 있냐? 야, 심지어 닮았어. 야, 계속 들고 있어 봐.
아 이게 뭐가 닮았어 이거 하나도 안 닮았어 그냥.
야, 이거 그냥 닮아. 야, 씨, 야, 야, 진짜 그냥 다, 야, 야, 이거는 그냥 너 탄초주를 그 자체인데 그냥.
진짜 무슨 소리야. 나는 키친인데 이거 형 지금 키친에 없어 가지고 지금 어?
와, 키친에 닮아, 일도 안 닮았어 너. 괜찮아, 걱정하지 마. 닮지 않았기 때문에 나도 이거 너 닮아서 주는 거야.
와.
진짜 만약에 내가 키친에 있었잖아? 그래도 안 줬어 너. 왜 안 닮았으니까.
아 잘 들었고요. 예 이거는 예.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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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 신고, 논란, 어, 논란, 논란 한 줄 추가요. 논란, 아, 아, 어, 어.
아이 아이 안 삭제했지.
아, 아, 안 삭제했구나.
아 예예예.
까비. <clears throat>
아이. 아 근데 좀 귀중한 시간 내서 왔는데 지금 받은 게 이거라서 쪼끔 별로 기분이 좋진 않네요.
아, 그래?
예예예.
어, 우리 시청자들은 탄초주로 없어가지고 눈물 흘리는 분도 있는데 막 나한테 달라고 막 그런 분들도 있는데 나 어떡해.
<laughs>
음, 우리 시청자분들 어떡해.
아. 아 그런 분들 예 그런 분들 저한테 오세요. 예 드릴게요.
<laughs>
어 탄초주를 많으니까.
아니, 그러면은 이제 나한테 해야 될 말이 있을 거 아니야. 내가 줬잖아.
뭐요?
뭐여가 아니지. 줬으면은 고맙습니다.
뭐예요?
감사합니다 형님. 앞으로 형님을 깍듯이 잘 모시겠습니다.
아.
이런 말 해야지.
아니 이거 뭐 그냥 원하지도 않는 걸 주는데 이거 그냥 어?
<laughs> 아니 무슨 소리야.
"감사합니다." 해야 됩니까 이거?
와, 내가 엄청 고민에 고민을 끝에 너를 위해서 너를 닮은 펫을 이렇게 준비했는데 그런다고?
아니 명절 때 막 밥 먹기 싫어도 할머니가 막 계속 강제로 먹이는 거 그러면 어?
어? 할머니 그러면은 어.
어 그거는 감사하다 해야 되구나. 어 이거는 커트해 주세요. <laughs>
<laughs> 그것도 안 해줄 건데요. 무슨 소리야.
비유가 잘못됐네.
<laughs> 할머니한테 그런 말을 어떡해. 오늘 그냥 곧바로 시청자 비하, 할머니 비하, 그냥 그냥 비하 디움.
아이 진짜.
역시 할 말을 한다 디움.
야 진짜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만드시네. 야 진짜 몰락되면 다 형 탓이야 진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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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너 이제
아 나 방송 접으면 형 탓이야 알겠지? 모두 다 악플 달고 막 싫어요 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오케이. 아, 디움아, 어, 그냥 나가렴.
예.
줄 거 다 줬으니까. <laughs>
와 진짜 이거 뭐 그냥 강제로 이거 왔다가 지금 시 귀중한 시간 내서 왔는데 지금 어?
아니 어떻게 형이 줬는데 감사하단 말도 안 하고 그냥 어?
아이 참. 에 아이 나가, 나가.
귀중한 시간 내려줘가지고 내가 줬는데 또요. 어, 갔네. <laughs> 오케이, 그러면 다음, 어, 다음 사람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평학님 지금 시간 괜찮으신가요?
예, 예. 아, 괜찮습니다. 저 지금 시간 텅텅 비거니 시간 만수르거든요.
<laughs> 아, 시간 빌게이츠?
예.
<laughs> 아, 오케이, 그러면 제 서버 한번 잠깐 와주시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들어갑니다.
평학님, 평학님 hi요.
예, 예.
Hi요 어딨어?
안녕하세요.
아니, <laughs> 아니 또 여기서 점프하고 있는 거야? 와, 와, 여기는 아무리 봐도 진짜 너무 크다 이거는.
당연하죠.
와.
저 최근에 또 보여드릴 게 있어요.
네, 어떤 거요? 어떤 거요?
이 대왕 캔디 블라썸 자랐거든요.
아니 뭐야 이거.
<laughs> 파란 땅바닥으로 뚫고 들어갔어요.
<laughs> 아니,
요게 지금 손잡이거든요.
아, 반대로 자란 거구나.
예, 예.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자랐어?
<laughs>
<laughs> 아니 캔디 블라썸 이거 이렇게도 자라는구나. 어, 처음 알았다. 아, 그래가지고 또 평학님이 저번에 구경해 시켜주면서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줬잖아요, 그로우어가든.
예. 합?
그래서 제 농장 와보시죠. 저도 성장했습니다.
음. 아, 농장 자체가 근데 되게 알록달록하다.
아, 맞죠, 맞죠. 이게, 이게 그 장민님이랑 무무님이 와서 꾸며준 거예요.
예쁜데요? 에, 진짜 센스가 없다.
<laughs> 아니 방금 칭찬하다가 왜 갑자기 <laughs> 아니 장민님 무무님 얘기 나오니까 갑자기 이렇게 뜬다고?
<laughs>
<laughs> 아니 평학님이 저 백억짜리 주신 거 아직까지 저 간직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어, 근데 제가 이거를 디움이한테 보여줬더니 디움이가 막, 아, 뭐 그거 백억짜리 얼마 하지도 않는 거 가지고 약간 이랬어요.
오호.
아, 이거 어떻게 할까요? 제가 죽일까요, 마스터?
자, 그 잠시만 저희 납치라는 걸 해가지고 점프맵으로 끌고 가볼까요?
<laughs> 아, 점프를 끌고 갈까요, 한번?
예, 예, 점프맵으로 한 십 티어까지 깰 때까지 한번 죽어라 굴- 훈련시켜보죠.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제가 이거 전해놓겠습니다.
<laughs>
이 자식 디움, 이 자식, 어? 어딜 감히 평학님을. 아유, 아무튼 제가 오늘 이렇게 부른 이유가 그 평학님이 저번에 저 도와주시고 막 이런 거 선물도 주시고 해가지고 저 너무 감사해가지고 제가 평학님을 닮은 펫을 제가 선물 드리려고 하거든요.
<laughs> 예. 네. 예. 네. 닮은 펫?
일단, 일단 이 펫을 일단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 펫을 좋아하실지 모르겠네요. 되게 귀엽게 생긴 펫인데.
무- 무슨 펫이죠?
자, 아, 보여드릴게요. 지금 바로 여기 있습니다. 애벌레. 어, 귀엽죠?
오, 저 가까이서 보니까 좀 징그러운데요?
<laughs> 아니 너무 가까이서 보면
예, 이렇게 보면 좀 괜- 멀리서 보면 이게 잘 눈에 아우 눈에 뵈지도 않아가지고 좀 괜찮아 보이는데 이, 이 가까이서 보니까 좀 별로네.
<laughs> 네. 아, 그런가요?
예, 예. 아, 좀 징그러워요. 다리가 너무 많아요.
아니 그렇게까지 가까이 보면은 그냥 다 징그러워 보일 것 같긴 한데.
<laughs>
<laughs> 아무튼 아, 이게 제가 왜 이걸 드리려고 했었냐면 이 친구가 기어다니잖아요. 그 나무도 기어다니잖아요.
네.
뭐 평학님은 점프맵 고수, 초고수. 약간 점프맵 타워 같은 것도 막 기어서 올라가는 느낌으로, 느낌적인 느낌으로 이거 드리려고 했었는데.
음. 저는 약간 멋있게 착착 뛰는 것보다 이제 기어서 올라가야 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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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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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뜻이 아니라. 아, 잠시만.
<laughs>
아, 잠시만. 아니, 이러면 내가 날아가잖아요. 아니, 아니, 그런 뜻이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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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넣을게.
<laughs> 예, 예, 아하하하하, 하하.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빨리 넣을게. 아, 아, 그러면은 제가 또 두 번째로 좀 혹시라도 좀 마음에 안 드실까 두 번째로 준비한 거.
예, 예.
이거 어때요, 이거? 니 혼자루 원숭이.
어, 어, 얘는 뭐 처음부터 화를 내고 있어요.
아, <laughs> 아, 아.
<laughs>
아니, 아니, 아니. 화내는, 아니, 평이 평소에 화낸다는 뜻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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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 눈, 눈이 화났는데, 이거?
어, 귀엽잖아, 이것도. 막 얼굴 빨간색에다가, 어, 원숭이 나무 잘 타고, 평-, 평님도 이제 뭐 타고 잘 타고, 어때요?
이거 그로우어가든 잔대를 데려온 거 아니에요?
<laughs>
화가 잔뜩 나 있는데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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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난 잔들.
얼굴이 너무 붉은데 어, 좀 터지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얼굴.
아, 이거 <laughs> 왜 이렇게 빨갛냐 생각보다 근데.
<laughs> 아니, 제가 또 원숭이 띠거든요. 대화를 한번 시도해볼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원숭이띠 또 대화.
오키오키 오키키키 깍지. 제가 저 별로라는데요.
아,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침 뱉었어요.
아, 잠시만, 잠시만. 이거 빨리, 빨리 넣어, 빨리 넣어.
<laughs>
아, 아, 그러면은, 아, 이거, 아, 제가 조금 아끼는 친구인데, 평학님이 약간 점프 타워도 하면서 침착한 느낌으로 하시잖아요.
예.
되게 여유롭게.
어, 네, 맞아요.
어, 그래서 되게 여유로운 이 나무늘보.
여유로운. 얘는 괜찮은데요? 약간 나무 오른다, 약간 타워 오른다 이런 느낌으로.
어. 어, 맞죠, 맞죠. 근데 심지어 여유롭다. 어, 어, 요즘 지금 웃고 있는 거 보세요, 이 친구.
야, 여유가 넘친다.
살짝.
야, 야, 합격인데?
어, 합격, 합격! 아, yes!
약간 프라이드도 있어 보이고 모자 이렇게 딱 잡고 멋있는 포즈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이야, 어, 맞네. 아, 근데 얘 좀 예쁘게 생긴, 아, 갑자기 죽이시고, 아니, 나가 아니라.
아, 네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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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네. 예, 이걸로 안 맞아 보셨어요?
<laughs> 어, 아니, 아니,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 좀, 좀 안, 많이 아프겠는데. 아, 아무튼. 아, 그러면은 제가 좀 이제 감사의 의미로 지금까지 또 이렇게 도와주셔가지고, 감사의 의미로 이렇게 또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거. 야, 바로 저장해야지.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평님이 주신 이 작물 가지고 사람들 놀리고 있거든요.
네.
나락각제거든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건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Yes.
<laughs> 전 이만 가볼게요. 아, 감사합니다. 또.
예, 안녕히 가세요.
네, 빠이요. 장민님, 장민님!
아유 깜짝아. 아이 조택님.
<laughs> 아니, 저번에 제 농장 잘 봐주셔가지고 제가 또 선물 드리려고 이렇게 왔어요.
오 선물? 어 뭐지, 뭐지? 좋은 건가?
지금 주변 친구들, 그러니까 주변 유튜버분들한테 그분 닮은 약간 펫을 주고 있거든요, 지금.
어 닮은 펫?
네, 그래서 지금 장민님 같은 경우에는 쬐끄만하고 그리고 막 거의 손안에 들어오는 포켓 걸이잖아요, 포켓 걸.
오호.
<laughs> 아니, 왜 물음표? 아니, 왜 물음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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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잖아. 아니, 아니, 왜 쌈을 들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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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있잖아요.
다시 솔루션을. <laughs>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포켓 걸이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가지고 포켓 걸에 어울리는 이 애벌레 드리겠습니다. 어떤가요? <laughs> 아니, 아니, 왜 공구를 또 드냐고 무섭게. 아니, 포켓 걸 좋은 거 아니냐, 포켓 걸.
아니 진짜 조택님 아 지금 숙녀에게 벌레를 들이밀면서 지금 제가 장미인데 애벌레 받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니, 아니. 아, 아, 아.
저 지금 빵꾸 나요 빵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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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벌레 빵꾸 나는구나. 아, 이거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음, 아, 알겠어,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 쬐끄만하고, 이제 약간 볼 빵빵한 느낌이니까, 이건 어때요? 햄스터.
어 이거는 뭐 약간 인정.
<laughs> 인정.
<laughs>
저 햄스터 일단 드리겠습니다. 햄스터 여기 받아주세요.
어 와 햄스터다.
와, 햄스터다. 사실 장민님과 햄스터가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햄스터 준비한 건데 그냥 애벌레를 장난친 거예요.
아이 감사합니다.
절대 이거 나락 저 어, 아니에요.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네. 아니 아니 사무또 왜 들었는데.
아 아이고, 아유 잘못 눌러 가지고.
네네네네네. 아, 아무튼 감사해요. 저 이만 가볼게요.
아, 안녕히 가세요, 조택님.
예, 감...
감사합니다.
네. 아, 부모님 저번에 저희 농장 도와주시러 오셨잖아요.
그쵸, 그쵸.
아니, 도와주러 와가지고 청소 제대로 안 해주고 가가지고 제가 어떻게든 제가 리뷰 일 점 드리려고 했었는데
예? 아니, 리뷰 일 점이라니요. 지금 오 점 만점 오 점 주셔야지. 어? <laughs>
<laughs> 그 리뷰 오 점 드렸어야 했는데 오 점 드리는 걸 깜빡해가지고 그 리뷰 대신에 펫을 선물 좀 드리려고 하, 하고 있거든요 지금.
예, 예. 아, 저희가 또 펫 받는 거 어떻게 하시고 또 펫을.
<laughs> 아, 또 아, 또 동물 하신다고 하니까 제가 또 펫 기부해가지고 동물 좀 잘 살게, 우리 펫 잘 살게 또 만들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와, 온 거거든요.
아, 얼마든지 좋습니다. 예. 어, 네, 좋은데요? 뭐, 뭐, 뭔가요?
어, 무문이랑 닮은 펫 뭐가 있을까 제가 고민 많이 했거든요.
야, 이거 상어랑 닮은 거면 그건가? 그거? 상어에 세 발 달린 거 그거?
아, 트트랄라 트랄라, 아, 그거가 아니라 이 코이라는 친구예요.
예, 예.
와.
뭐야, 구우면 되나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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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갑자기 총을 아니
<laughs> 아, 어. 생선구이밖에 더 되나 이거?
아니 아니 여기 부부사기단 너무 무서워. 한 명은 그냥 막 렌치 들고 한 명은 막 총 들고. 아니 진짜 부부사기단 맞네 여기. 무섭네 진짜.
아니, 닮았긴 닮았는데 이거. <laughs>
맞죠? 닮았죠 이거. 아니 저 이거 딱 보자마자 문이 생각났다니까요.
아니 이게 아, 닮긴 닮아가지고 좀 열받네 이거.
어, 색, 색깔 어 색깔 색깔도 비슷하고 그리고 <laughs> 지금 쓰고 있는 거랑 너무 닮았잖아요 이거.
어? <laughs> 어, 그러게요.
어, 딱 봐도 그냥 이거 아 무무님이다. 와 이거 무무님이 내 손에 들어왔다. 이거 회쳐가지고 먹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냥 무문 아 어?
예?
예? <laughs> 아니 무무님 그냥 드리고 싶어가지고 드리고 온 거예요. 아이.
음, 아유, 너무 좋은데요? 저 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네. 아, 아 당연히 줘야죠. 아 당연히 줘야죠. 여기 이렇게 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아 저번에 그 청소 감사합니다 진짜.
아, 다음에 또 필요하면 부르세요. 제가 또 뭐 몇 개 훔칠 게 있나 한번 봐볼게요. 예.
아니 아 그때 설마 뭐 훔쳐가신 거 아니죠? 제가 뭐 제대로 확인 못했는데.
아, 하긴 못 하셨어요?
에에에 에.
아, 다행이네.
<laughs> 아니 아니 뭐가 다행이야.
<laughs> 아,
아 집 가서 확인해봐야겠네. 아, 예. 아니, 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저 가볼게요.
예, 저 오늘 이거 받은 펫은 이거 랍스터, 예, 먹이로 주겠습니다.
예. <laughs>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랍스터야, 밥 먹자.
아니 나는 아니 잘 보살펴줄 줄 알았는데 나는.
<laughs>
<laughs> 아니, 결국 펫을 선물해서 인벤토리를 많이 비울 수 있었네요. <laughs> 이게 나름 닮은 펫을 연구해서 선물하니까 뿌듯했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유튜버는 어떤 펫을 닮았나요? 댓글로 알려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도 재밌는 게스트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택바.
인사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멤버십 가입까지 언제나 감사해요. 택택 유튜브.